안녕하세요. 봉봉과 나무의 심리수다 가볍거나 진지하거나의 저는 나무.
저는 봉봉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사연 소개하고 저희 본격적인 대화 나눠볼까요? 네, 오늘 사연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어, 제목은 습관처럼 사소한 거짓말을 하게 되는데 이 습관을 고칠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입니다.
음,
네. 자, 사연 그럼 읽어볼게요. 저는 스물세 살 대학생입니다. 저는 언제부터인가 사소한 거짓말을 자주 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들과 약속이 생겼는데 그 약속 시간이 다 되어서 정말 너무 나가기 귀찮게 되면 몸이 아프다고 하거나 중요한 다른 일이 생겨서 나가지 못하겠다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은 실수로 약속이 겹쳐서 약속을 조정해야 할 때가 있었는데 한 친구에게는 아프다고 하고 다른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몸핑계를 대고 만나지 않은 친구가 나중에 우연찮게 제가 한 거짓말을 알게 되어서 관계가 끊어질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음, 음,
다른 거짓말로는 대화 속에서 제가 하지 않거나 모르는 것들을 대충 해봤다고 하거나 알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나 무슨 무슨 책 봤는데 너무 재미있더라. 너도 그거 봤어? 어, 그러면 그 책을 알고는 있지만 보지 않았으면서 자동적으로 어? 나도 봤는데 너무 재미있더라 라고 하는 거죠. 어, 물론 저의 거짓말들이 심각한 수준의 것들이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문득 왜 이렇게 사소한 거짓말, 거짓말들을 많이 하고 사는지 이상하게 여겨졌습니다. 이제는 아예 습관이 되어버린 듯한 이 거짓말하기를 고칠 수 있을까요?
음, 고칠 수 있습니다.
음. 어이구 깜짝이야.
음, 음.
<laughs> 어, 네. 어, 일단은 어, 고칠 수 있다는 희망적인 얘기를 들으니까 제 마음이 너무 가벼워지는데, 근데 왜 사소한 거짓말은 왜 하게 되는 걸까요? 이건 과연 그냥 습관일까요?
어, 저도 비슷한 경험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왜 그때 그 시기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대학 한 일, 이 학년 때는 이런 사소한 거짓말을 자꾸 좀 하게 되는 저 자신을 보면서 되게 답답했는데, 예를 들면 여기 나왔던 사연처럼, 음, 저는 주로 이렇게 사람들과 거절과 관련된 것에서, 것에서 어떤 예였냐면, 기억나는 거는 누가 이제 월요일날 어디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알겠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저녁에 알겠어, 좋아. 근데 뭐 조금 몇 시간 뒤에 만약에 다른 친구가 야, 나 그날 또 어딜 같이 가자라고 하면 일단 내 마음에는 어, 약속이 있는데 한데 벌써 이 분?
음, 음.
알겠어.
아, 그래서 <laughs>
<laughs> 좋아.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어, 어떻게 그때 안 간다고 뭐 이렇게 약속이 더블로 잡혀 있다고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네, 하다가 이제 뭐 아프다던가 아니면 진짜 못 갈 수밖에 없는 급박한 이유 때문에 못 간다던가 라고 당일날 이렇게 불필요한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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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이런 좀 거절과 관련된 부탁과 관련돼서 처음에는 아닌 걸 알면서도 이렇게 자동적으로 말이 나오고 나중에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변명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그 당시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생각해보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진짜 이십 대 초반에는 저도 거절하는 거 미안해서 혹은 기분에 어, 그때는 어, 좋아!
음.
이렇게 했는데 이제 뭔가가 꼬이는 거죠. <laughs> 네.
그쵸. 음, 음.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런 심정적인 건 분명히 이해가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고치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단번에 고칠 수 있습니다 하신 거잖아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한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와서 지금 <laughs> 돌아보니까 이제, 이제 약속이 있을 때 약속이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됐더라고요.
아, 자, 그럼 이 사연의 대학생을 우리 A씨라고 다시 해보면 그럼 A씨한테 십 년을 <laughs> 기다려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음, 이제 물론 이제 십 년은 저는 상담자를 만나거나 누군가한테 이런 고민을 토로하기보다는 저절로 이제 그 나이가 들고 경험을 들면서 이제 시행착오가 있었던 거죠.
음.
이렇게 되면 이제 불필요하게 나중에 골머리 앓면서 예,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러면 또 뭔가 이렇게 걸릴까봐 또 마음이 불편해지고 이제 이런 고통을 겪고 난 다음에는 아, 그냥 차라리 어, 대면에서 나 약속 있어 라고 이야기하거나 나 그거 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하는 게 어, 너무 어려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는 그걸 연습하다 보니까 좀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경험을 통해 봤을 때 이제 거짓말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습관적인 거짓말에 대해서 저는 이제 첫 번째는 이게 뭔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에서 상대방의 비위를 건드릴까봐 혹은 음, 내가 이제 꼭 거절감을 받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거절한다고 느껴질까봐 약간 이런 부분에서 음, 이렇게 바- 좀 취약하니까 예, 이렇게 자동적으로 거짓말하게 되는 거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네요. 저도 이, 이 A씨가 보면은 어쨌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 어떻게 반응할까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고 신경을 쓰시는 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약속의 면도 그렇지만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 잘 모르는데라고 얘기하지 못하는 거는 내가 그래도 좀 더 많이 알고 지적인 사람으로 또 좀 보여지고 싶다라고 하는 욕구가 있는 것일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여지는가 를 많이 좀 생각하면서 사시는 분이 아닌가, 음, 싶은데, 에, 그것보다는 어, 사실 내가 더 솔직하게 연습하는 연습들, 너무 그런 부분들의 걱정을 일단 내려놓고 그 솔직한 연습을 시작하시는 것도 정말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또 우리는 항상 이제 심리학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환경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그 놓지 않고 좀 봐야 되는 것이 있다는 얘기들을 이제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이 대학생 경우 분은 이제 씨씨라고 하면, 예, 사실은 어쩌면 씨씨 말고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을 거다. 이렇게 특별히 누군가를 이제 악의적으로 음, <clears throat> 뭐 나쁜 일에 빠뜨리거나 곤란을 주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다 하더라도, 예, 우리 많은 청년들을 만나고 같이 집단 상담하고 이제 이렇다 보면, 음, 영화 같은 거 안 봤는데 봤다고 얘기하거나, 그렇죠?
음, 맞아요.
어디 안 갔는데 갔다고 하거나, 그런 것들이 뭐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예, 그냥 그런 것들은 그냥 나의 이미지를 위해서 그냥 하는 말이지 그게 거짓말이야?
음.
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사실 상당히 많고, 그거는 이제 그런 환경, 이제 그 뭐 어느 정도 뭐가 돼야지 좀 교양 있고 지적이고 뭐 어느 정도의 여유를 가지고 뭐 맛있는 음식을 어디서 좀 먹어봐야지 어, 괜찮은 사람이고, 이런 어떤 이제 사회적인 메시지 때문에 우리는 자꾸 거짓말을 통해서 나 그 정도는 해봤어 라는 방어 기제가 좀 자동적으로 좀 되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어, 뭐, 이거는 비밀에 관련해서도 이제 비슷한 부분인데, 어, 우리가 사소한 비밀 하나쯤은 누구나 갖고 있지만, 비밀의 정도가 굉장히 심각해지면, 또 거기에 우리가 많이 집중하게 되면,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내 심리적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소진하게 되잖아요.
음.
근데 거짓말도 마찬가지로 거짓말을 습관적으로 할 때는 괜찮은데, 이것을 메꾸는 과정에서 계속 또 다른 거짓말을 해야 되고, 또 메꿔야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큰 고통을 초래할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의 마음의 가벼움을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런 습관들을 바꿔보는 연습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 씨씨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이것이 거짓말이 습관이 되었다고 하는 걸 보고 있잖아요. 내 자신의 어떤 특성, 방어 기제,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또 그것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일상이 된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불편함이 있다는 것은 그 밑에 좀 진솔하게 살고 싶다, 이런 거에 에너지 낭비하거나, 예, 좀 이런 것 때문에 전전긍긍하며 관계에서의 어떤 그런 오해, 왜곡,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발생하는 것을 내 삶에서 더 이상 이제 허락하고 싶지 않다라는 어떤, 음, 의지와 선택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건 정말 되게 귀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예. 예, 예, 저희가 마, 마지막 인사로 늘 얘기하지만 저희가 자각하세요를 먼저 하는데, 이 씨씨씨, 씨씨씨라고 그러셨어요?
음. 음.
<laughs> 난 아까 전에 에이씨라고 그랬는데.
어머. 근데 씨씨씨는 무슨 선교단체 아닌가요?
씨씨, 예, 이 씨씨는, 어, 자신의 어떤 문제를 일단 자각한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런 의미에서 그래 나는 역시 이런 부분을 자각하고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구나 하고 나를 좀 안아주고, 선택은 혹시 습관처럼 거짓말했다고 하더라도 바로 수정할 수 있다.
아, 네. 음. 음.
어, 바로 내가 어? 갈 수 있어 하는데 어? 겹쳤네 그러면 어, 지체치 않으시고 다시 전화하셔서 미안, 뭐 내가 약속을 잊어버렸네, 미안해, 뭐 다음에 만날 수 있어, 이렇게 빨리 수정하신다면, 수정하기를 선택하신다면 조금씩 더 나아지지 않으실까요?
음, 맞아요. 그, 그 시간이 점점 짧아질 것 같아요.
음, 음, 네.
거짓말했다가 수정하는 시간이 음, 뭐 한 시간이었다면 다음에는 삼십 분 아니면 그냥 바로 어, 좀 안 될 것 같아.
음,
나는 그 책 못 봤는데 재미있었니?
음, 네.
라고 하거나, 그쵸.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 있는 그대로를 좀, 음, 불필요한 에너지를 들이지 않고도 표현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연습이 되어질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사실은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다 연습이 필요한 거 아닐까 싶어요.
네, 음, 음, 맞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거짓말에 대한 부분도 이 거짓말도 지능이 좋아야 사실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있고요.
맞아. 네.
또 어느 때는 또 적절한 거짓말이 필요한 때도 있죠. 사회적으로. 예. 예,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너무 과할 때, 그것이 또 나에게 고통이 될 때는 어, 이것은 또 변화시켜야 될 부분이다라고 저희가 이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렇다면 우리 씨씨에게 <laughs> 씨씨에게 우리 나무가 마지막으로 예, 해결책을 준다면, 제가 질문을 하고 이제 해결책을 주세요. 네, 좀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사소한 거짓말, 이 습관 고칠 수 있을까요?
네네네. 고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당신이 이미 자각했기 때문에 어, 시작을 하신 거고요. 어, 어렵겠지만 바로바로 거짓말했더라도 수정하고 어, 진실을 좀 얘기해 보시는 연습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을 시작할 수 있는, 네, 우리 정말 꿀팁이 매번 매회화의 마지막에 있잖아요. 네, 꿀팁을 통해서 이번 화를 예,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네.
제가 운 띄울까요?
네.
당신의 마음을 자각하세요.
자각하세요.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안녕.
안녕.